박진주입니다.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오빠 빨리 와, 빨리 와봐.
예, 저 이거 도와주고 오느라고.
아, 너무 창피한.
네.
<laughs> 어, 어, 너무 창피한데?
아니 뭐 촬영을 또 도와주고.
어, 뭐야 이게?
아니 저기 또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도와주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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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예, 왜요, 왜요, 왜요?
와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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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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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예요?
어때? 가벼워?
어디 있어요, 카메라? 카메라 어디요?
어때? 가벼워, 안 가벼워?
가벼운데요?
<laughs> 몇 킬로 같아?
생각보다 가벼.
몇 킬로 같아?
예?
몇 킬로 같아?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laughs> 오십오 킬로?
근데 왜 갑자기 왜? 아, 저 몇 킬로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laughs> 지금 몇 킬로 같아?
이거 카메라 어디 있는 거예요? 빨리 말해봐요.
<laughs> 지금 몇 킬로 같아?
지금 몸에서 빠져나갔으니까 한 오십사 킬로그램 정도 됐겠죠.
장비를 정지합니다.
잠깐, 잠깐, 내, 내릴게요, 내릴게요. 우와. 뭐예요, 이게?
이제 가면 돼.
예? 이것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야, 유튜버들이 너무 많다.
들어가자.
어, 진주. 열, 열.
어허. 어허.
열.
왜 앉지 말고 와봐요.
뭐야? 뭐야, 갑자기 뭐 하는 거야?
<laughs> 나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어, 가벼운데? 가벼워. 나 운동 많이 해서 이런 거 괜찮은데? 봐봐.
어어어어어 어떻게 어어어어
봐봐. 봐봐. 안정적이지. 굉장히 안정적이지.
어어어어 나 몇 킬로 같아요?
아, 한 십오 킬로그램?
맞아.
왜, 근데 왜?
십오 킬로 정도 돼요.
어.
지금 몇 킬로 같아요?
뭐 하는 거야? 야, 나와! 아, 나와! 씨, 나오라고! 나와! 이 미친놈! 뭐 하는 거야? 아, 더럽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몇 킬로 같아?
한참 가벼운 거 같은데?
이제 남자한테 좀 어필만 하나?
어, 그런 거 같은데? <laughs> 되겠는데?
야, 야, 야! 왔구만. 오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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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뭔데 오자마자.
아,
아, 뭔데? 아, 말을 해주고 해라. 뭘 왜? 아니 왜? 아이씨 왜? 아, 허리 허리야. 아, 허리. 아, 아, 허리가 잠깐.
아, 야, 무거워?
아, 내 허리가 너무. 아, 야, 졸라 무거워 너. 아, 아 무거워.
아, 무거워? 몇 킬로 같아? 몇 킬로 같아?
너 한 칠십이 정도 나간다 이거.
아이씨.
진짜 뻥아까 이 정도면 칠십이다. 아, 근데 왜 업히냐고 미친놈아.
있어.
아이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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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미친놈.
뭐야 이 미친놈. 야, 이 도라이야. 야, 방구를 왜 끼냐고. 방구를 왜 껴? 방구를 왜 끼냐고.
가벼워졌어? 방금.
방, 방 껴서 칠십일 점 오.
가 이제.
죽을래?
야, 가 이제.
뭔데? 이거 하려고 오라고 했어?
어.
미친놈이네. 빨리 커피 사. 열받게 하지 말고.
가.
커피 사. 아, 힘드네.
오빠, 나 먼저 갈게 그러면.
어디가? <laughs>
나중에 전화할게.
커피라도 사.
안 돼, 안 돼.
왜, 왜?
오빠 갈게. 수고해.
미친놈아, 이거 봐.
밥은 먹고 댕기나? 그래, 밥 먹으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리면 될걸? 나도 모르겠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했나 안 했나? 했나 안 했나?